자, 로그 함수의 뜻과 그래프입니다. 일단 우리가 지수함수 배웠죠. 그래서 y는 ax제곱 배웠어요. 그 밑조건은 양수이면서 일이 되면 안 됐던 거죠. 근데 요 지수함수에 x와 y의 자리를 바꿀 겁니다. 그래서 x와 y, y의 자리를 바꿨다는 얘기는 y는 x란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거고, 이렇게 대칭 이동시킨 함수를 우리는 역함수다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어. 그럼 얘는 일단 x는 a의 y의 제곱을 쓸 수가 있겠고, 자, 요 놈을 y를 정리하게 된다면 y는 자, 밑은 영원한 밑이죠. 로그 a의 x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지수함수와 지수함수와 이 로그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에 있다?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전히 밑은 이 여기에 있는 밑과 이 로그에 있는 밑은 똑같기 때문에 여전히 양수가 돼야 되고 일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럼 로그 함수의 성질을 보게 된다면, 자, 지수함수에서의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러한 증가 그래프가 나타나게 되죠. 점근선은 x축을 갖고 있고요. 그럼 얘를 y는 x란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시켜버리면 x와 y 잘 바꿨으니까 얘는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이러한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게 돼요. 근데 얘에 대한 정의역의 범위는 영보다 큰 양의 실수 쪽이 되는 거고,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는 거죠. 근데 원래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x축이었었는데 그거에 x와 y 자리를 바꿨으니까 이 로그함수의 점근선은 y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y축은 결국에 x equal 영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점근선을 갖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지수함수에서의 밑이 영과 일 사이 있었을 때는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이러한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는데, 여전히 얘를 y는 x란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시켜버리면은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감소하는 이러한 로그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쭉 가다 보니까 다섯 번째, 자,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와 y는 로그 a분의 일의 x의 그래프인데 얘는 마이너스 로그 a의 x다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잖아요. 이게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니까. 그러면은 결국에 얘는 y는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인 거니까 y의 부호가 바뀌었죠. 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는 x축 대칭 이동시켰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평행 이동을 볼 건데요. 자, 로그 y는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식은 y 자리에 y 빼기 n이 들어가고 x 자리에는 x 빼기 m이 들어가죠. 그래서 얘를 y를 정리해 보니까 y는 로그 a의 x 빼기 m 더하기 n이다 라고 나타날 수가 있는 거고, 결국에 원래 이 그래프의 정의역은 x는 영보다 큰 양수 쪽이었었는데 얘를 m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이 그래프의 평행 이동된 그래프의 정의역은 m보다 큰 쪽이 정의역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역은 여전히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자, 점근선은 자, 이 진수가 여기에 진수 자리죠. 진수가 영이 되는 x값에서 점근선을 갖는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예제를 보게 된다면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원래는 y자리에 y 빼기 일, x자리에 x 빼기 일에 들어가는데 그 식을 y에 대해서 정리하게 되니까 y는 이러한 이제 그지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그래프를 막상 그려 본다면 일단 점근선을 먼저 표현합니다. 그럼 이 진수가 영이 되는 x값에서 점근선을 갖는 거니까 결국에 x는 일, 요게 이제 점근선이 되겠죠. 그리고 일만큼 그 다음에 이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원래는 요 점을 지나는 그래프였는데 일만큼 그 다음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러한 그래프가 나타나게 되죠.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이 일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 그래프가 이 평행 이동된 그래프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충분히. 자, 대칭 이동을 보게 된다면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y의 부호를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y를 마이너스 y를 바꾼 다음에 우리가 다시 또 얘를 y에 대해 정리할 거니까 y는 로그 a의 x분의 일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y는 마이너스 로그 a의 x인 거니까 요 마이너스를 위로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y는 로그 a의 x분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걔는 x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는 얘기는 x의 부호를 바꿨다는 얘기고요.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시켰다는 얘기는 x와 y의 부호를 둘 다 바꿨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x에 대칭 이동시켰다는 얘기 역함수 관계가 되는 거니까 x, 어, 어떻게 돼? y는 원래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를 어, x, y는 x랑 직접 대칭 이동시키면은 자, 로그를 우리가 대칭 이동하면은 지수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y 밑은 영원한 밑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y는 a의 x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도 있는 겁니다. 됐죠? 음. 자, 예제를 보게 된다면 자, 이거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라고 했었으니까 x축에 대해 대칭 이동시키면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는 거고 결국 얘를 좀 더 정리하게 된다면 y는 로그 이의 x분의 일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 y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x의 부호로 바뀌는 거니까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되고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시키면은 y의 부호도 바뀌고 x의 부호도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들로 표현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y는 자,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 요 마이너스를 위로 올릴 거니까 결국에 로그 로그 이에 어, 여기가 이제 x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x분의 일 제곱이다 라고 나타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y는 저거니까 우리가 원래 역함수는 x, y 잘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x는 로그 이의 y가 되는 거고, 자, 그럼 얘를 y에 대해서 정리할 거니까, 자, y는 자, 밑은 영원한 밑인 거니까, 그죠? y는 밑은 영원한 밑 이렇게 밀어내기 때문에 이의 x제곱이라는 이러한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를 이용한 수의 대소 관계인데, 자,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증가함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증가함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엑스 원, 여기를 엑스 투다라고 봤었을 때 여기에 대응되는 함수값 있죠? 요, 요놈 우리가 에프엑스를 잡을까요? 에프엑스를 본다면은 여기가 에프엑스 원이 되는 거고 여기가 에프엑스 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증가함수일 때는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에 대응되는 y값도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밑이 영과 일 사이 썼을 때는 이 로그함수의 그래프가 감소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 엑스 투다라고 본다면은 이 함수가 커지면, 그죠? 지수가 커지, 밑이 어딨어? 이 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에 대응된 함수값이 어떻게 돼요? 반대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때는 감소함수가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게 된다면은, 자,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죠. 그러면은 얘는 영 점 오쯤이 되는 거고 얘쯤 이 점 이삼육 얼마가 되는 건가? 그러면은 여기가 영 점 오, 즉 이분의 일 진수가 x가 이분의 일이고 요점이 루트 육이 되는 거고 여기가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제일 큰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로 가장 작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얘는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영과 일 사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되죠. 그래서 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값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 요놈이 제일 큰 거니까 얘가 제일 작겠고요. 그 얘가 제일 크겠네요. 그죠? 요게 이 점 이삼육인 거니까 요게 제일 큰 거고 너가 두 번째, 그 다음에 네가 세 번째로 가장 작다라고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육인 거니까. 자, 개념원리 익히기 백십사 번입니다. 여기에다가 사를 대입하면 되죠. 그 로그 이에 사가 되겠네요. 사는 이의 제곱인 거니까 이. 얘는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얘는 영이 되는 거고 얘도 영이죠. 자, 얘는 로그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삼의 세제곱인 거니까 밑에 거듭 제곱과 진수의 거듭 제곱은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빼기 삼. 얘는 삼분의 일의 제곱인 거니까 이 나오겠죠. 이렇게. 자, 백십오 번은 정의역은 양의 실수죠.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고 치역은 실수 전체가 되겠고요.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로그가 증가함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영과 일에서 감소함수가 돼서 이렇게 되죠. 점근선은 x는, 아니, x는 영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또는 y축 이렇게 나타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백십육 번은 정의역. 일단 정의역을 먼저 그래프 생략할게요. 정의역은 원래는 x는 영이었었잖아요. 근데 아니 뭐야 음, x는 영보다 큰 양의 실수인데 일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정의역은 일보다 큰 범위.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점근선은 이 진수가 영이 되는 x값이죠. x는 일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얘도 정의역은 자, x축으로 평행 이동된 게 없기 때문에 정의역은 양의 실수 범위가 되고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고요. 점근선은 x는 그냥 영이 되겠죠. y축으로만 평행 이동했으니까. 자, 이거의 그래프는 이거의 그래프 x자리에 x 플러스 일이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시킨 시킨 거고요. y축으로는 일만큼 이거 그대로 이동시킨 거예요. 얘는 x축에 대칭 이동시킨 거고요. 자, 함수 요거 지수함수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양의 실수, 그죠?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 일 대응, 그죠? 일 대 일 대응이므로 역함수가 존재하죠. 원래 지수함수는 그 정의역의 범위가 실수 전체였었죠. 근데 실수 전체가 아니라 양의 실수로 범위를 바꾸게 된다면은 일 대일 함수가 일 대일 대응 함수가 되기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하는 겁니다. 자, y는 로 오의 x의 그래프 요거의 함수를 로그의 정의를 이용한다면은 자, x는 자, 밑은 영원한 밑이죠. 밑은 영원한 밑인 거니까 오가 밑에 깔려야 되고 로그 오의 y가 됩니다. 이때 x와 y 자리를 서로 바꿀 거니까 y는 로그 오의 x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어, 요게 역함수 y는 오의 x제곱의 역함수가 되는 거예요. 자, 필수예제 일 번입니다. 자, 에프 삼이 사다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다가 그죠? 삼을 대입하면 되죠. 그럼 로그 a에 삼 대입할 거니까 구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요게 이제 얼마와 같다? 사와 같은 거예요. 그 로그 a의 구가 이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밑은 영원한 밑인 거니까 우리가 역함수 이용해서 상관없죠. 그래서 a의 제곱은 구와 같은 거죠. 그래서 결국에 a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데 지금 a가 영, 일이 아닌 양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삼만 되겠죠. 삼을 여기다 이제 대입해봐요. 그러면은 로그 삼에 이제 에프 십인 거니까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이십칠 나오죠. 더하기 이가 되겠고, 요거 삼의 세제곱인 거니까 요게 삼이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오가 됩니다. 자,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로그 오의 x의 그래프죠. 이런 함수인 거니까 일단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 일 콤마 영을 지나줘서 이러한 그래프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y는 로그 오의 x의 그래프가 돼요. 그 일 콤마 영을 지난다는 거 맞고, 그 다음에 그래프의 점근선은 x축이 아니라 y축이 돼야 되겠죠. 이게 점근선인 거니까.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아니, 실수 전체가 아니죠. 얘도 틀렸어요. 양의 실수 쪽만 되는 거고, 자, 증가함수기 때문에 어, 양수 x에 대해서 x값이 증가하고 y값도 증가하는 거 맞죠. 자, 요거의 그래프와 서로 무슨 대칭? 어, y는 x의 대칭 맞죠? 어, 서로 역함수 관계 되는 거 맞네요. 그래서 기역, 니을, 미음이 됩니다. 자, 백십구 번입니다. 자, G, 일단 요 놈을 이 동그라미는 우리가 괄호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니까 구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쓸 수 있겠고, 자, 요 놈은 결국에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네요. 자, 밑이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지수 법칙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얘는 그냥 삼 나오겠네요. 삼. 요 놈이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 로그, 로그 삼의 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얘는 삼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가 정답이 됩니다. 자, 얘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밑이 영과 일 사이 있기 때문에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이제 감소함수는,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는 거고, 그럼 기역은 일단 틀렸습니다. 자, 그래프의 점근선은 y축이 맞죠. 여기 y축을 점근선으로 갖고 있는 거니까. 자, 감소함수인 거니까 증가 증가 틀린 거고요. 자, 이거라 할 때 에프엑스가 로그 이분의 일 x라 할 때, 자, 요거가 성립한다면 결국에 이 얘기가 이거잖아요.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지 않으면 X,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가 같지 않다는 얘기가 일 대일 대응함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얘도 맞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의 그래프와 어, 로, 요거는 어, y는 x 역함수 관계가 아니죠. 얘는 밑은 이인데 요거의 밑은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아, 요거 또 헷갈리면 안 되니까 요게 일 대일 대응을 의미하는, 의미하는 겁니다. 일 대일 대응. 양수 쪽에서. 자, 필수의 삼 번입니다. 자, 그래프를 그리고, 자, 점근선, 정, 그래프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정의역. 정의역은 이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가 되는 거고요. 자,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고요. 점근선은 여기 정의역, 이게 뭐야? 진수가 영이 된 x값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죠. 자, 요거의 정의역은, 자, 원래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x의 그래프가, x의 그래프가 여기 뒤에가 없다라고 한다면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이러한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나타나죠. 근데 이 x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얘를 y축에 대해서 x, x의 부호가 바뀌면은 어, y축에 대칭 이동시킨 거죠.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근데 얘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내렸으니까 좀 더 내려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돼요. 그럼 일단은 얘에 대한 정의역은 정의역은 영보다 작은 범위가 되죠. 여기 영이었으니까 작은 범위가 돼요. x가 영보다 작은 범위. 자, 치역은 여전히 모든 실수가 되겠고요. 자, 점근선은 얘가 영이 되는 x값인 거니까 x는 여전히 영이죠. 요걸 다르게 y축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자, 이거의 그래프를 m만큼 이동시켰으니까 결국에 y는 로그 이의 x자리에 x 빼기 m이 들어가고요. 자, 뒤에다가 그냥 n 이렇게 더해주면 되죠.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가 서로 뭐하다? 평행이동하면 여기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를 좀 바꿔줘야 되겠네요. y는 로그 이에 자, 얘를 사로 묶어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로 쓸 수가 있겠고요. Y는 로그, 자, 진수가 이렇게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더하기로 잘라낼 수가 있죠. 그래서 로그 이의 사 더하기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더하기 일이죠. 요 놈이 이잖아요. 이. 얘랑 얘랑 더하면 삼 되는 거죠. 삼. 그럼 결국에 m에는 이가 들어가고요. n 자리에는 삼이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m과 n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오가 됩니다. 자, 백이십일 번도 자, 일단 x가 지금 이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일단 정의역은 여기 이제 영이 되는 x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이 되는 거죠. 치역은 모든 실수. 그 다음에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가 되죠. 요 진수가 영이 되는 x값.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우리가 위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마이너스 x일 때는, 그죠? 어, 예, 일단 정의역은 영보다 작은 범위죠. 그 다음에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점근선은 x는 영이 되죠. 또는 y축이다 라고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얘도 어, 점, 얘는 뭐야? x가, x가 일단 요건 그래프를 좀 살펴볼게요. 자, 원래 로그 삼에 로그 이분의 일에 요거는 거니까 원래 로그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를 x축의 방향을 삼만큼 이동시키면은 삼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이렇게 이동하고요. 다시 또 y의 부호가 바뀌었기 때문에 y의 부호가 바뀌면은 얘는 뭐에 대칭한 거죠? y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x축 대칭시킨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그래프가 나타나게 돼요. 그 빨간색을 살펴본다면 정의역은 삼보다 점근선을 먼저 그렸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삼이 되는 거죠. x는 아예 그래프가 잘못 그렸네.
일단 삼이다 라고 볼게요. 그래서 x가 삼보다 큰 범위가 돼요. 삼보다 큰 범위, 정의역이. 여전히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고 점근선은 x는 삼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의 그래프를 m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자, y는 로그 삼의 x자리에는 x 빼기 m 더하기 n 이렇게 써주면 되죠. 요거 이제 조금 변형해 본다면 y는 로그 삼의 구로 묶어내면은 자, 이십칠을 묶어내야 되겠죠. 여기 x 앞에 계수가 일인 거니까 이렇게 이십칠을 묶어내면 x 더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 음. 그러면은 자, y는 로그 x 더하기 삼분의 일. 자, 이거 진수가 곱하기인 거니까 더하기를 뜯어낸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m 자리가 m이 얘가 얘가 되는 거니까 삼, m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들어가죠. n 자리에 삼이 들어가는 거고 서로 둘이 곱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자, 백이십삼 번은 얘는 y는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게 된다면 y의 부호가 바뀌었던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오분의 일의 x제곱이 되는 거고, 자, 얘를 어, 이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으니까 y자리에 y 빼기 더하기 삼이 들어가는 거고 마이너스 로그 오분의 일에 x자리에 x 빼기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로그 오분의 일에 x 빼기 이 빼기 삼 이렇게 나오나요? 음. 그럼 얘를 좀 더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좀 더 우리가 변형할 수도 있겠죠. 밑을 바꾼다면은 자, 얘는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래서 오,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이 빼기 삼 이렇게 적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됐죠? 그래서 오. 자, 필수예제 오 번입니다. 일단 대소 비교하는 건데 우리가 밑을 일단 통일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을 이제 사로 다 통일합시다. 요거는 사로 끄집어낼 수, 이로 끄집어낼 수가 없으니까. 그럼 사에 얘는 사의 세제곱 되겠죠. 그죠? 자, 얘는 로그 사에 여기 제곱해주고 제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사십구가 되겠고요. 얘는 로그 사에 육십삼이 되는 거니까 밑일보다 이게 육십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밑일보다 크기 때문에 어, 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대소 관계가 맺어지겠네요. 요게 제일 큰 거네요. 그죠? 요 놈이 이제 두 번째, 요 놈이 세 번째로 가장 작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밑이 영과 일 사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죠. 그래서 진수가 커질수록 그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자, 요 마이너스 일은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럼 얘는 삼이랑 같은 거죠. 요게 삼이랑 같은 거니까 일단 진수가 제일 작은 게 요거네요. 제일 큰, 얘가 제일 큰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로 가장 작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역함수를 구하는 거니까 역함수는 우리가 x와 y를 이미 바꿔요. 이렇게 x는 어, 삼에 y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되죠. 그리고 얘를 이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얘를 이제 y에 대해 표현할 거니까 y 마이너스 이는 자, 밑은 영원한 밑이 되기 때문에 로그 삼에, 아이고 이거 안 넘겼네요. 자, 삼의 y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 자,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서 y 빼기 이는 자, 밑은 영원한 밑이죠. 로그 삼의 x 빼기 일이 됩니다. 그래서 y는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되겠고요. 어, 반드시 정의역의 범위는 우리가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증가함수가 되고 이 부분이 그죠? 어, 여기가 영이 되는 그걸 기준으로 일보다 큰 쪽이 되겠죠. 일단 정의역 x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도 x와 y 자리 바꿀 거니까 x는 로그 이에 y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되겠고요. 그럼 로그 이에 y 마이너스 일은 x 빼기 일 되고요. 자, y 마이너스 일은 자, 밑은 영원한 밑이죠. 이의 x 마이너스 일, y는 이의 x 빼기 일 더하기 일 나오죠. 그 얘에 대한 그 치역의 범위는 일보다 큰 범위가 되겠죠. 요게 점근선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다 달아두셔야 됩니다. 자, 백이십사 번도 대소 비교해라 라고 썼으니까 요 놈이 어쨌든 사나 뭐 이로 바꿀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다 밑을 전부 다 팔로 통일해요. 그럼 얘는 일단 로그, 로그 이의 오가 되죠. 그럼 얘는 로그 팔의 세제곱 세제곱 하니까 백이십오랑 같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얘는 로그 팔의 육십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가 커질수록 커지는 거니까 이러한 대소 관계를 맺고 있겠고요. 뭐 얘야 밑이 영과 일 사이 있으니까 진수가 작을수록 작은 거죠. 뭐 이렇게 똑같네요, 방향이. 그죠? 어. 뭐 이래 <laughs> 문제가. 자, 역함수 구하는 겁니다. 역함수. 자, 역함수인 거니까 일단 x와 y 잘 바꾸죠. 이의 마이너스 y 더하기 일 빼기 삼이 되겠고, 일로 넘기면은 자, 이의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삼. 자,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서 자, y 마이너스 일은 자, 밑은 영원한 밑이죠. 로그 이의 x 더하기 삼이 돼요. 그 마이너스 y는 로그 이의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양변에 마이너스 줄 거니까 로그 이의 x 더하기 삼 플러스 일 바뀌죠. 요걸 좀 더 우리가 좀 더 보기 편하게 쓴다면 y는 로그 이분의 일로 써도 되잖아요. 그죠? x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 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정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큰 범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도 x와 y 차례 바꿀 거니까 x는 로그 삼분의 일에 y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되는 거고요. 이 더하기를 일로 넘기게 된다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y 마이너스 이는 밑은 영원한 밑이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고 y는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되죠. 자, 요놈의 이제 치역은 이보다 큰 범위가 되겠죠. 요게 점근선인 거니까. 자, 역함수가 이거 역함수가 얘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요걸 가지고 역함수를 구합시다. 그 일단 x, y 잘 바꿀 거니까 x는 사에 y 더하기 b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요. 어, 사에 y 더하기 b는 x 더하기 일 나오죠. 그래서 y 더하기 b는 자, 밑은 영원한 밑 로그 x 더하기 일 되겠고 여기 있던 더하기 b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b가 나오게 돼요. 결국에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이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b는 삼 나오겠고요. a는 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더하는 거니까 사가 정답이 되네요. 자, 필수의 칠 번입니다. 자, 요거에 d 마이너스 c 값을 구하는 건데 일단은 우리가 a가 일이란 건 알 수 있죠. 일 콤마 영을 지나기 때문에 그 여기가 일 콤마 일 되는 거죠. 여기 일 콤마 일 돼요. 그러면은 보이나? 여기 b도 b는 여기에 이제 y 값이 일 나와야 되는 거니까 b가 이가 나와야 되겠죠. 요 자리가 이를 대입해서 함수값 일 나오는 거예요. 그 여기도 이가 되겠죠. 근데 C점에 y좌표가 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C는 사가 나오죠. 여기 이제 사가 되겠네요. 또 여전히 여기도 D에다 뭘 대입해서 사가 나왔다는 얘기인 거니까 요때 D는 십육 나오죠. 십육. 그래서 D에서 C를 빼라 라고 썼으니까 십이가 되겠네요. 십이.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평행 이동된 건데 넓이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했으니까 결국에 이 길이가, 그죠? 평행 이동된 거는 요게 길이를 뜻하는 거죠. 이게 사가 돼요. 그 우리가 이 넓이를 구할 건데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보게 된다면 이 부분과, 그죠? 여기 있는 부분이 같아지는 거죠. 그 얘를 잘라서 요쪽에다가 요쪽에다가 그대로 옮겨줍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 일로 왔어. 요 부분을 잘라서, 그죠? 요 부분을 잘라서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 갖다 메꾸면은 이렇게 되죠. 여기 사각형이 만들어져요. 우리가 이제 요 가로의 길이는 사란 거 찾아냈으니까 요 높이만 찾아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 B, 여기 B점에 요 X좌표가 사가 되는 거죠. 됐죠? 여기 길이가 사였으니까. 됐죠? 그러면은 요 C점의 X좌표도 사가 되잖아요. 사. 사를 대입하면 팔 될 거니까 사 콤마 삼이 나오겠네요. 거기다 사를 대입하면은 여기는 사 콤마 이가 나오죠. 그 여기가 이가 되겠네요. 여기 높이 삼이 되는 거. 요 높이가 일 되는 거예요. 일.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사가 나옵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그 다음에 자, 요것도 똑같아요. 그죠? 어, 일단 여기 일 나왔으니까 여기가 어디니? 자, 여기 일 나오려면은 여기는 이가 돼야 되겠죠. 이. 그리고 이를 대입하면 사가 나오고요. 사가 나오려면 A는 십육 나와야 되죠. 그죠? 어, 그때 A 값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십육이 정답이 되네요. 간단하네요. 자, 백이십팔 번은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시켰기 때문에 요 평행 이동 거, 그죠? 평행 이동된 거는 이 선분의 길이를 뜻한다고 배웠습니다. 이게 일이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우리가 만들어서 이걸 잘라가지고 요 부분을 띄다가 여기다 붙이면 되죠. 그럼 요 사각형이 만들어지게 돼요. 가로의 길이도 일이고 세로의 길이도 일인 거니까 전체 넓이는 일 나옵니다. 하면 되죠.